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장민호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공급하는 장민호 채널입니다. 진짜 뉴스만 전해드립니다. 이번 최신 뉴스는 장민호 MBC의 놀면 뭐하니에 참석할 예정. 놀면 뭐하니 제작진이 장민호를 초대하기 위해 거대한 출연비를 제안했다. 장민호 초대하는 이유? 장민호 참석할 거예요? 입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놀면 뭐하니 제작진의 한 직원으로부터 받은 단독 소식통에 따르면 놀면 뭐하니 제작진이 장민호를 초대하기로 했다고 알려졌다. 놀면 뭐하니는 매주 토요일 오후 6시 25분 방송되는 대한민국의 TV 예능 프로그램이자 유튜브 웹예능 컨텐츠이다. 김태호 PD가 연출했던 무한도전의 메인 MC 유재석이 다시 의기투합한 MBC의 예능이다. 팬덤 사이에서는 무도전의 정신적 후속작으로 취급받고 있으며 실제로 제작진 및 유재석이 그러한 기믹을 밀어붙이고 있기도 하다. 릴레이 카메라 등 신선하지만 동시에 익숙하지 못했던 소재로 인해 낮은 시청률로 초반엔 고전했으나 소위 말하는 부캐 예능으로 방향을 잡은 이후부터는 트렌드를 이끈다는 표현이 지나치지 않을 영향력을 과시하고 있다. 한국갤럽의 한국인이 좋아하는 TV 프로그램 조사에 의하면 2020년 이래로 쭉 10대에서 40대에서 남녀를 가르지 않고 1위, 2위를 지키고 있으며 젊은 층에서 상당한 인기를 구가하고 있다. 높은 시청률을 유지하기 위해 놀면 뭐하니 제작진이 큰 출연비로 유명한 연예인을 초대했다. 이번에도 가수 장민호를 초대하고 높은 시청률을 희망 가지고 있다. 가수 장민호의 재능, 똑똑함과 유머 감각이 사람의 관심을 받았다. 장민호 측은 초대를 받을 수 있으니 영광이며 너무 참석하고 싶다고 소감을 전했다. 일정이 괜찮다면 참석할 예정이라고 알려졌다. 장민호의 등장을 벌써부터 기대가 되네요. 항상 장민호에게 응원하겠습니다. 더 트롯쇼 이찬원, MJ, 장민호, 박군 등 연말 분위기 물씬 꾸준한 인기몰이. 지난 6일 방송된 SBS 필 더 트롯쇼에서는 11월의 차트를 돌아보며 다양한 트롯 가수들이 무대를 다시 보는 시간을 가졌다. 지난 생방송에서 MJ, MJ, 가계세요로 1위를 차지하며 명예의 전당에 입성했다. 1위와 더불어 치열했던 11월 트롯 순위는 어땠는지 다시 보는 무대를 선사했다. 먼저 11월 순위에서는 홍진영이 24위 오늘 밤에 25위 잘 가라 두 곡을 올렸다. 임서원 어깨춤은 16계단 점프에서 21위를 기록해 인기를 실감하게 했다. 이어 자정은 11위에 목포행 완행열차, 13위 돼지토끼 두 곡을 올리는가 하면 송가인은 5위 엄마아리랑, 7위 트로트가 나는 좋아요, 10위 꿈 총 3곡을 올려 강력한 트롯 여제의 파워를 드러냈다.
또 첫 진입에 18위로 등극한 김희재의 별, 그대는 전에 활동했던 따라따라와는 다른 감성적인 분위기로 순위 상승세를 타고 있다. 한편 다음 주 더 트롯쇼는 2021 더 트롯쇼 Thank You 콘서트로 준비되어 송년 파티 분위기로 트롯 팬들의 마음을 설레게 했다. 이찬원, 박군, MJ, 장민호, 강혜연 등의 무대를 다시 만나볼 수 있는 더 트롯쇼는 지난 6일 밤 9시 SBS 필과 SBS MTV에서 방송됐다.